자,
이현아 사진 그만 왔다.
왔다 뭐.
자, 이십 미터 나갑니다. 자, 좋습니다.
우 요호, 사이즈 보소.
자,
신이다 신이다. 홍아 수봉언니입니다. 자, 오늘 여수 국동항 진프로피싱의 진프로 이 호 타고 한치낚시를 갑니다. 어제 조황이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오늘 좀 널찍널찍한 우리 진프로 이 호 타고 한번 한치사냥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봉언이들 한치사냥하러 같이 가시죠. Let's go! 배가 진짜 널찍널찍합니다. 확실히 이게 한치낚시는 거치도 하고 오모리 리그도 하고 낚싯대를 두 개를 사용하기 때문에 굉장히 정신이 없는데, 이렇게 통로가 좀 넓은 배들이 조금 더 낚시하기에 편한 것 같습니다. 오늘 자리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배 한번 둘러볼게요. 이게 뭐냐면은 약간 그 쭈꾸미 쭈꾸름틀 같은 건데, 여기다가 이제 한치를 잡았을 때 바로 이렇게 밀어서 넣으면 여기로 또 한치가 들어가요. 그 다음에 뚝 떼가지고 묶으면 이제 개별 포장이 가능한 거죠. 한 마리, 두 마리, 세 마리 원하는 만큼 이렇게 넣을 수가 있어요. 이렇게 축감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한 세 시간 정도 포인트를 이동해서 도착했습니다. 현재 날씨 굉장히 좋습니다. 너울 살짝 있고요. 바람 거의 없고요. 어제는 뭐 수심이 거의 이십 미터권에서 엄청 많이 나왔다 그래요. 삼십오 리터 쿨러를 꽉꽉 채워갔다니까 저는 오늘 욕심 안 부리고 반만 채워가겠습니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도예수님?
개뻥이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제가 요새 어복이 아주 미친듯이 도망가가지고 아주 어복이 너무 없습니다. 지금 몇 차례 지금 영상을 못 올렸는지 정말 굶어 죽겠습니다. 진짜 이러다가. <laughs> 오, 왔다. 중간 왔다. 이십 미터 한치. 자, 오모리 리그는 지금 오모리 리그 봉돌 이십오 호 장착했고요.
이십 미터를 더 내리면 안 된다.
그 다음에 거치는 백이십 그램 이렇게 장착을 했습니다.
무조건 이십 미터까지 계속 반복.
올해 한치낚시 가가지고 다 오십 마리 넘긴 적은 있어도 망쿨을 한 적은 없습니다. 망쿨은 진짜 저 세상 얘기예요. 한 이 년 전의 얘기입니다. 진짜 매번 예약해놓은 게 날씨가 안 좋고 조황도 안 좋고 이래가지고 정말 너무 힘든 한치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올해. 작년에도 예약한 게 뭐 한 여덟 개인가 연속으로 폭파됐었는데 올해는 어찌든 간에 급하게라도 좀 나와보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자리마다 로드 분실 스트랩이 다 설치가 되어 있어서 따로 챙겨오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거치하는 거랑 그리고 오모리 리그 받침대에도 하나씩 다 있어가지고 굳이 챙겨오지 않으셔도 됩니다. 왔다 따따따따따따. 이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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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
자, 십칠
아!
십팔 미터.
<laughs>
어군이 얇게 지나가요.
펜스 엉켰어, 엉켰어, 엉켰어. 뭐가 한치기에는 너무 가벼웠어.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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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 로드 부러졌나 보니? <laughs> 부러졌잖아.
네, 무지하게 어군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환장하겠다. 어떡해? <laughs> 이거 거치 초, 초리대 없잖아.
자, 수심수 공기도 상당히 중요하지만,
야, 이거 어떻게 보지?
자, 십팔 미터 히트.
야, 이거 봐. 아, 차고, 씨. 꼬꼬마 나왔습니다. 얘는 좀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씨, 초리대 부러졌는데도 지금. 바이바이. 십칠 미터였습니다. 십칠 미터. 되게 보기 힘드네. 와, 따따따따따따따.
자, 수봉언니 히트.
왔다봉! 아, 사이즈가 좀 작은 한치 같아요. 이야.
자, 수봉언니 잠시만. 펀치 좋습니다.
자, 하나 올랐습니다. 데스페라도 거. 자, 캐스팅하고 채비가 제 쪽으로 올 때 붙었습니다. 지금 왼쪽 거 거치는 지금 초리대가 부러진 상태라 <laughs> 조졌네. <laughs> 저거 어떻게 느껴야 되지? 난감하다. 아씨, 갔다. 씨. 와, 안 보여, 안 보여. 왔네.
맞지? 아주 미세하게.
지금! 나이스! 와, 따봉! 나여사님, 와, 따봉.
히트.
입질이 사악하네. 오, 오징어! 나여사님 닮은 오징어!
오징어가 왔네.
<laughs> 걸렸나? 오케이, 나이스 볼. 이십!
좀, 좀 땡겨.
하나 나왔네요. 자, 미니 거. 자, 이번에는 야마시타 거. 과연 오늘 부러진 로드를 얼마나 잡을지. 언니 왔다 왔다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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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옆에 것도 한 번씩 흔들어 주시고.
왔다! 나이스! 저거리 한치. 아, 초리대 보기 너무 힘들어. 자, 또 위에 거 물었네.
이십 히트.
아, 나 또 날라갔어?
어쩌저쩌저쩌, 씨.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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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이십! 왔다, 선마야, 너 오징어야. 야하, 잘 나온다.
자, 이십 미터 더 지나간다. 계속 흔들어 주세요.
이야. 야, 한치 좋다.
이십.
자, 키우라.
지영아, 사진가만 왔다.
왔다 보.
자, 이십 미터 나갑니다. 이십 미터.
이거지. 오따 사이즈 좋다. 이십 미터.
자, 좋습니다.
우. 야, 야, 사이즈 좋다. 야, 이 정도는 돼야 안 치지.
자, 십구 번도 히트.
나이스. 오케이, 거치 왔어요, 거치.
자, 수심을 외쳐주시면 됩니다.
이십 미터. 오, 사이즈 좋아. 어따, 트럭 친다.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와호, 요호, 사이즈 보소.
자, 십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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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 좋다. 이십, 이십. 우.
자, 이십 계속 좋습니다.
아따. 자,
이십 미터. 예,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지금이다, 지금이야.
이십 히트. 사진찍는데 일 분도 안 걸려요. 예, 일, 이 초, 이, 삼 초만 거진합니다.
오케이.
잠시.
오케이, 거치트. 이십, 이십. 야, 부러진 로드도 잘 오네요, 잘 와. 이제 시원시원합니다. 자, 자, 이번에는 데스페라도 거. 오케이, 거치.
자, 십구 미터 히트.
오케이, 또 데스페라도. 왔다, 왔다.
오모리리그 흔들고 있는데 십사 미터래.
나이스.
자, 히트 소리가 점점 무뎌지고 있어요. 조금씩.
이십. 오호, 사이즈 좋다. 오, 이거 잘 먹네, 이거.
자, 야리카.
이거 잘 먹네, 이거. <laughs> 부러진 낚싯대로도 요렇게 잘 와요. 오케이.
자, 히트.
오케이. 야, 이거 잘 먹네.
자, 이십, 십구.
사연타. 야, 이거 부러진 낚싯대 미쳤네. 미쳤어, 미쳤어. <laughs> 미쳤어, 미쳤어.
자, 난리가 났습니다. 이십 히트.
이십!
자, 이십.
야, 씨, 언니 나 이거 줘!
야리, 야리, 오, 야리. 자, 브레이크.
신이 나요, 신이 나.
이건 내 건가?
신이 나요, 신이 나. 나이스.
아우, 구멍이 올라왔는데 구멍 올라왔어.
<laughs> 덩고리 덩고리. 야, 촉수 걸린 거 봐.
자, 이십에
오케이. 이십. 우후.
자, 계속해서.
찬다, 차. 오케이. 야, 이거 잘 먹네. 이거 잘 먹어. 이거 잘 먹어. 이거. 언니 이거 줘볼까? 나 지금 이거 계속 잘 먹어.
계속 지나가고 있습니다.
왔다보! 오, 사이즈 좋다. 애기 미쳤네, 애기 미쳤어, 애기 미쳤어. 우후.
자, 야리가 좋습니다.
야,
자, 사이즈 좋습니다.
찌기고요. 찌기고요, 찌기고요. 에? 잠시만요. 아, 세 개밖에 없어요. 품절입니다, 품절.
자, 히트 이십 미터 더블 히트.
아하, 입체 셔셔. 나이스! 먹혔다! 데스페라도 먹었다! 먹혔다.
자, 난리나.
오케이. 이십 미터. <laughs> 따봉. 어이, 저 꼬리한치 살려줄게요. 빠빠이. 오케이, 거치, 거치. 부러진 로드 거치. 이십 미터. 자, 아, 이번엔 위에 거 먹었네, 위에 거. 나. 아하, 다시, 거기 다시 내려. 그 수임측에서 조금만 내려서 액션 다시 줘봐.
이런 패턴이 참 재밌는 패턴인 것 같습니다. 수심층도 다양하고, 예.
그치, 그치, 그거지. 누구 제자야?
지금 어군들 자체 부족을 담고는 있지만은 다양하게, 예, 어군 좋게 또 지나갑니다.
<laughs> 나이스!
이십 미터 주력이고, 예.
왔다보! 이십! 지렸다, 지렸다. 이십 지렸다. 오케이. 이십. 왔다보! 이십!
자, 다시 이십에 십구.
오케이. <laughs>
자, 십팔 미터.
왔다, 왔다. 아, 같이 왔다, 같이 왔다, 같이 왔다, 같이 왔다. 아, 갈치 같은데? 야, 씨, 불안해.
입니다. 쟤네들.
씨. 야, 저번부터 이게 좋아하더라.
자, 빨치 한 마리 히트.
예, 자, 같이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이십 히트.
오케이. 아, 씨, 너무 조그만한데?
아, 이십 계속 더.
따봉. 애들이 작다, 작어. 후, 힘들다.
아, 이번도.
쭉 가져가라, 쭉 가져가라, 쭉. 하, 애기를 하도 바꿔가지고 뭘 꼈는지도 기억이 안 나네. 어, 그거 잘 먹는다. 뭐야, 그거? 뭔데, 뭔데? 이거. 맞지? 또 혼자서만 좋은 걸로 잡았어요. 또. 말도 안 해주고. 진짜 빵택이었니? <laughs> 왔다, 왔다, 왔다! 왔어, 왔어! 지금! 나이스! 내가 봐줬으니까 내 거? 내 거? 아니고. 내 거? 아니요.
가세요, 저기.
네. <laughs> <laughs>
다 맞았네. 이거 어떻게 먹니?
저번에 내가 바지에 묻었던 거잖아, 그거.
콧물, 수봉이 콧물.
아, 너무 덥고 찝찝하다. 왔다 뭐. 역시 애기는 뺏었어야 제맛이네. 이리 오너라, 한치 이리 오너라. 우와, 역시 애기는 뺏었어야 제맛이죠. 왔다! 거치 왔다! 부러진 로드 왔어요. 이십 미터! 오, 묵직한데? 야, 이카메탈 먹었다. 이카메탈 먹었어. 땡땡이.
자, 십팔 번.
잘 먹겠습니다. 떡국이 왔어요. 진프로 이 호 떡국이 왔어요. 떡만둣국이다. 떡만둣국. 오씨. 와씨. <laughs> 갈치. 와씨, 몇 번째야? 한 여섯 번 당했나봐. <laughs> 집안채 사갔어. 집안채 사갔어. 아, 잘 잡고 있었는데 그걸로. 아, 아, 나 이렇게 먹어도 되는 거 맞아?
자, 오 번은 계속 이십입니다. 이십이,
아, 나 이렇게 먹어도 되는 거 맞냐고. 왔다보. 이십.
십칠,
아씨, 왜 이렇게 작아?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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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 오씨. <laughs> 아하하하하하. 짬뽕나. 안 돼! 야! 아씨, 고기 또 걸렸어. 저기요? 저기요?
십구.
어, 몇 번째야? 갈치테러. 어, 캐캐캐. 부러진 로드, 부러진 로드. 오, 다이노, 다이노. 왔다, 보.
어군이 상당히 좋습니다.
언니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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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사이즈 좋다. 우후, 뺑구르르.
집어 좀 잘 시켜주셔야 돼요.
오늘 다이노 거 잘 먹네.
자, 다시 이십이 주력입니다.
왔다, 보. 이십. 아씨, 왜 이렇게 조그만하냐. 아, 짱 크지? <laughs> 노랑 땡땡이, 노랑 땡땡이. 왔다, 보. 오케이, 사이즈 좋아. 와, 찬다, 차. 히히. 거치도 간간히 오고. 왔다, 보. 이십, 이십. 요.
야, 사이즈 좋다.
야, 이게 한치지, 이게 한치.
자, 오늘 여수 국동항 진프로 피싱의 진프로 이 호를 타고 한치낚시를 진행을 해봤습니다. 올해 들어 가장 어, 배 분위기가 참 좋았던 것 같아요. 계속 오늘 뭐 십팔 미터에서 이십 미터권에서 따박따박 한치가 나와줬습니다. 오늘 오징어는 뭐 거의 안 나왔고요. 저는 뭐 한 마리의 오징어도 나오지 않고 다 한치만 나왔어요. 올해 들어 그래도 가장 손맛을 많이 본 날이 아닐까 싶습니다. 어, 우리 나여사님이 끝까지 참 열심히 하시네요. <laughs> 끝날 시간이 지났는데도 거들 생각을 안 하네요. <laughs> 야간 낚시, 아, 체력이 이제 완전 저질이 돼가지고 다이어트 중이어서 그런지 체력이 안 좋네요. 잘 못 먹어서 그런가. <laughs> 너무 힘드네. 다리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laughs> 어쨌든 오늘 날씨도 굉장히 좋았고 오늘 또 재밌게 한치 낚시하고 돌아갑니다.
고생들 했습니다.
자, 그럼 보고님들 저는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뽕빠!